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아, 정말 아름답네. 오늘 꽃을 땄습니다. 자, 우리 자미소라고 이름을 제가 붙였죠. 예. 자색, 우리 복륜의 소선입니다. 참 신비하네, 신비. 화형이 이렇게 또 좋을 수가 있습니까? 정말로 참 아름답습니다. 아, 복륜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. 복륜 들어오는 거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야, 어떻게 이런 데서 이렇게 나오는지 참 신기하네요, 정말로. 아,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아, 멋지네요, 한마디로. 자, 우리 자미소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들은 금년에 한두 촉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.